경주 시내에서도 차로 삼십 분은 더 들어가야 하는 산골 마을. 그 안에 자리 잡은 병원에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김장호 씨가 옷을 벗기 시작하더니 담요를 두르고 자리에 앉습니다. 컴퓨터에서 흘러나오는 음성에 맞춰서 몸을 비비고 담요를 덮었다 벗기를 반복하는 김 씨. 풍욕이라는 치료법인데 신선한 바람과 몸이 만나서 피부를 통해 독소를 뿜어내도록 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피부를 천천히 강화시키고 그 노폐물을 많이 이렇게 뿜어주고 그다음에 산소나 이런 걸 많이 받아들여주고.
똑똑.
아침 아홉 시 이 병원 조병식 원장의 회진이 시작됩니다.
예. 그럼 관장은 할 만 하시죠?
음, 아파요.
어? 그래도 음, 음, 음.
했는 만큼 이렇게 그렇게 개운하게 시원하지도 않고, 음.
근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예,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예, 좀 계속 좀 하시고.
예, 그 이유제하고 같이 저래 해도 예, 괜찮은가 싶어요. 음.
아니 아직 그
조 원장은 또 환자들에게 자연적인 관장을 해서 몸 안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도록 합니다.
그렇지 전에 지방이기 때문에 빠질 수가 있어요.
한 환자당 진찰 시간은 보통 십 분 정도. 조 원장은 충분한 대화를 통해 환자의 상태를 살핍니다. 그 시각 환자들의 식사를 준비하는 조리실을 찾았습니다. 제철 나물과 직접 재배한 무농약 채소, 그리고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현미와 통보리로 꾸려진 식단. 양념은 천연 조미료만 사용하고 죽염으로 간을 해서 소화력이 약한 환자들의 부담을 줄입니다.
요즘 여기 이제 더덕이 한창 수확기이기 때문에 더덕을 가지고 요 저 배즙, 배즙에 잣을 넣어서 이제 그 양념을 만들어서 무치는 겁니다.
고기와 생선 같은 육류나 어패류는 모두 빼는 대신에 단백질 같이 모자란 영양소는 초콩과 같은 견과류로 보충하게 합니다.
음, 난치병, 만성병, 또 암도 이 잘못된 식습관, 식생활이 또 큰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특히 이제 현대인들의 이제 고칼로리, 고단백, 고지방 식이가 면역을 많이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식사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적지 않은 효과가 있다는 것이 조 원장의 설명입니다. 이곳에 있는 환자들 대부분은 암이나 난치성 질환을 앓는 사람들. 조 원장은 부산에서 개인 병원을 운영하다가 점차 현대의학의 한계를 느끼면서 새로운 치료법은 없을까 고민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 삼 년 동안, 삼 년 반 동안 개원했던 동네 의원이 이제 그 공단지역이었는데 그 간염 환자하고 아토피 환자들이 많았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제가 배운 현대의학적 방법으로 <laughs> 치료가 어려웠고, 예, 그래서 이제, 어, 그 치료를 위해서 처음에 이렇게, 에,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해서, 예, 예, 찾은 게 대체의학이었고요.
그리고 자연을 이용해서 환자 스스로 면역력을 높이는 이른바 자연의학이 국내외에서 널리 쓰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 년 전부터는 이렇게 산속에 병원을 짓고 본격적으로 자연의학을 연구해왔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가 쉽게 표현해서, 어, 우리 몸 안에 백 명의 의사가 들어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자연치유를 이용한 치료는 근데 사실 뭐 주사약 꼭 필요치 않다고 봅니다. 그보다 더 좋은 게 바로 이제 그런 생활 습관을 바로잡고 스트레스 완화하고, 어, 시-, 식생활 고치면 이게, 에, 항상성을 바로잡아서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조 원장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과 가운데 하나가 바로 등산입니다. 조병식 원장이 산속으로 의원을 옮겨온 가장 큰 이유도 숲 치료를 위해서였습니다.
자, 이제 저기 등산화 벗으시고요.
조 원장은 땅과 나무, 숲에서 뿜어내는 자연에너지가 환자들에게 더없이 좋은 치료제라고 말합니다.
자, 이제 자리 눕겠습니다. 네, 등이 땅에 닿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특히 숲이 굉장히 중요한 치유제입니다. 숲에서 그것도 이제 과학적으로 그동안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고, 산소뿐만 아니라 이제 피톤치드, 음이온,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어, 치유 효과가 아, 있습니다.
조병식 원장의 자연의학에는 이외에도 기를 단련시키는 기수련 체조, 또 약초탕 목욕 등의 여러 건강 보조식품이 포함됩니다. 이름 그대로 자연을 활용하고 자신의 몸에 집중하도록 하는 프로그램들로 구성돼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난치병 환자들이 이런 방법으로 나아질 수 있을까? 올해 일월 간암 선고와 함께 간 절제술을 받았다는 장은영 씨. 장 씨는 아직 몸에 암 종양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항암 치료를 여섯 번이나 받으면서 몸이 너무나 약해진 터라 더 이상의 항암 치료는 현재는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진다든지 그리고 뭐 구토 부분과 그리고 메스꺼워서 이제 밥을 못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었거든요. 기운이 아주 밥을 못 먹으니까 <laughs> 기운이 없는 상태가 계속 진행, 지속되는 거죠. 몸무게도 한 십사 킬로그램 정도 빠진 상태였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좀 거의 불가능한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이 병원에 찾아와 자연요법으로 치료받은 지 이제 넉 달째.
처음에는 거의 일상생활이 불가능했는데 여기 지금은 이제 산을 산책을 하는 건 물론이고 이제 산을 오르는 등산 같은 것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체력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다니던 병원에서는 에이에프피라는 게 간암의 이제 종양 수치인데 그게 삼십팔이었는데 지금 제가 오 점 오 정도로 내려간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완치를 장담하지는 않지만 최소한 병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막고 이전보단 건강해진 것 같다고 말하는 환자들. 물론 이 환자들 역시 처음부터 큰 기대를 하고 찾아온 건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대체의학 이런 것들이 있는 줄도 잘 몰랐을 뿐만 아니라 다른 민간요법이 <laughs> 아주 우리들이 미신을 믿듯이 그렇게 생각을 했, 했었죠. 그래서 아, 그런 걸 하면 치료에 도움이 안 된다고 심지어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반대도 또 만만치 않았다고 합니다.
제 선배님이나 이제 아시는 분들은 뭐 암센터에도 있고 여기저기 병원에 계신데 미쳤냐, 와서 바로 수술해라, 아니면은 여 이제 좋은 병원, 큰 병원 뭐 가가지고 이제 검진을 여러 의사님들한테 한번 받아보자.
조병식 원장이 자연의학을 연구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도 현대의학이 아닌 것은 터부시하는 사람들과 사회의 인식이었습니다.
쉽지 않은 거죠. 예. 사실은 이제 그 색안경을 쓰고 보는 이제 동료 의사들 문제도 있지만 사회적인 인식이 예, 낮은 부분들도 있고.
또 이런 편견 외에 현실적으로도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외국에서 쓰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해서 치료를 해보고 싶지만 제도적으로 인정이 되질 않는 게 첫 번째입니다.
약물을 허가난 약물만 사용할 수 있고, 어, 시술도 허가난 시술만 가능한데 대체의학의 여러 약물과 시술은 아직은 합법적이지 못합니다. 적당한 운동 나왔죠.
정식 면허가 있는 의사여도 자연요법을 연구하고 환자들에게 적용하는 데는 많은 한계가 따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의료보험 적용이 안 돼서 환자들이 늘어날수록 병원 적자도 커진다고 하소연합니다.
근데 이게 선생님 심사평가원에서 이제 실사로 나온 거죠. 병원 같으면 베드에 링거를 꽂고 들어누워 있어야 될 환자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 입원을 인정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조 원장은 근본적으로 주류의학 외에는 다른 방식은 무조건 부정하려는 태도가 다양한 의학의 발전을 막고 환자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린다고 주장합니다.
OECD 국가중에 자연치유에 대한 법률이 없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대체의학이 많이 인정이 되고 통합의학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숲 치료가 의료보험 적용이 돼요.
환자들은 이곳에서의 생활을 통해서 조금씩 건강을 회복해가면서 암 치료보다 더 값진 걸 배웠다고 말합니다.
대부분 병원에서는 이제 그 한, 환자들이 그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지를 않거든요. 그냥 수술하고 항암 치료하면 끝인데요. 여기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무엇을 먹어야 되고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를 배우고 배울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효과를 봤다는 환자들 입장에서는 과학적으로 검증이 안 된 의학이라는 비판에 대해서 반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전문 의사님께서 심장 전문의가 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고, 근데 우리는 전체를 봐야 된다는 거죠. 전체를 보고 숲을 보는 것도 과학인 거죠. 그러니까 나무만 보는 것과 숲을 보는데 숲을 보는 건 과학이 아니고 나무만 보는 것이 과학이다, 이런 생각이 저는 잘못됐다고 보고요.